아이고, 영자씨. 요즘 화장실은 좀 편해요? 에그, 뭘 편해요. 삼 일째 아무 소식도 없어요. 아랫배만 불러오고 죽겠어요. 아이고 참, 나도 며칠 전까진 그랬는데 지금은 아주 콸콸 잘 나와요. 진짜요? 뭘 드셨길래요? 이거 아무도 안 알려주는 건데. 아침마다 바나나 하나에 따뜻한 물 한 잔. 그게 기가 막혀요. 여러분, 혹시 요즘 화장실 가는 게 점점 더 두렵고 부담스러워지신 적 있으신가요? 하루 이틀 못 보는 건 기본. 삼 일, 사 일씩 쌓이다 보면 배가 더부룩하고 입맛도 없고 무기력해지죠. 이런 말도 하십니다. 나이 들면 병원보다 더 자주 가는 곳이 화장실이야. 그만큼 속이 편해야 하루가 편한데 병원에 가자니 부끄럽고 약은 먹자니 불안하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병원 가지 않아도 약 먹지 않아도 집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전용 변비 해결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게다가 이 방법은 실제로 제 환자분 중 만성 변비로 고생하시던 분이 단 삼 일 만에 효과를 보셨던 비밀 루틴입니다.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떤 음식인지, 어떻게 먹는지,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정말 속이 콸콸 시원해지는 경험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칠십오 세, 사십오 년 동안 환자 곁을 지켜온 가정의학과 전문의 박영호입니다. 나이가 들면 그 어떤 질병보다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문제가 바로 변비입니다. 아파서 병원에 오시는 게 아니라 며칠째 못 봤다며 조용히 상담하러 오시는 어르신들, 제가 진료해온 수천 명의 환자 중 절반 이상이 그 문제를 갖고 계셨어요. 그런데 참 신기한 게 있습니다. 비싼 약, 수입 건강식품, 병원 치료 다 해도 낫지 않던 게 이 조합 하나만 실천하셨더니 며칠 만에 속이 편해지고 표정이 환해지셨다는 겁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조합은요, 바나나 한 개, 따뜻한 물 한 잔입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한 조합이 아닙니다. 언제, 어떻게, 얼마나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완전히 달라지죠. 영상 끝까지 보셔야 그 특별한 조합의 비밀 꿀팁을 알게 되세요. 내가 배우고 어떻게 써먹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비밀스런 내용에 대해 하나씩 풀어드릴 거 집중하시고 들어주세요. 실제로 칠십 대 김복순 어르신도 사 일에 한 번 겨우 보시던 분인데 제가 바나나를 아침 공복에 꼭꼭 씹어서 드시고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라고 알려드렸더니 삼 일 후 진료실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화장실 가는 게 무섭지 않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배가 부드러워요. 이 조합은 장의 연동운동을 도와주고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자연스럽게 배출되게 돕습니다. 거기다 위장에 부담도 거의 없고요. 우리 어르신들 중엔 약을 먹는 것도 꺼리시는 분 많잖아요. 몸이 약해지는 것 같다, 습관 될까 무섭다 하시는데요. 이 방법은 자연식품이기 때문에 오히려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릴게요. 바나나는 반드시 아침 공복에 드셔야 하고 물은 따뜻해야 합니다. 왜냐고요? 잠자던 장이 아침에 가장 예민하게 깨어나기 때문입니다. 찬 물은 오히려 장을 움츠러들게 만들 수 있어요. 여기까지 들으시고 에이, 바나나로 되겠어? 하시는 분들 계시겠죠. 하지만 의사로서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약보다 먼저 바꿔야 할 건 습관입니다. 사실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걸로 될까? 하는 마음이 있었죠. 하지만 제가 만난 수백 명의 어르신들이 정말 이 조합 하나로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서울 도봉구에 사시는 팔십사 세 박춘자 어르신은 바나나 냄새도 싫어하시던 분이었어요. 처음엔 억지로 한 입씩 드시던 분이 지금은 가족들보다 바나나 소비가 더 많습니다. 이제는 제 몸이 먼저 바나나를 찾는 것 같아요 라며 웃으시더군요. 박 어르신은 처음엔 입에 넣는 것도 힘들어 하시며 이걸 왜 먹어야 하나 하셨지만 그래도 매일 아침 한 입씩 꼭꼭 씹어 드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에 눈 뜨자마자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다고 하셨어요. 그날 이후 화장실에서 무려 십 분 만에 속 시원하게 해결하시고선 그 기쁨에 아들에게 전화까지 하셨답니다. 아들 엄마 속이 오늘은 진짜 확 풀렸다 하시며 웃으셨다는데요. 지금은 오히려 바나나가 떨어지면 불안해질 정도라고 하시더군요. 지금부터는 그 이유를 더 깊이 의학적으로 설명드릴 거. 화장실 가는 게 즐거워지는 날 우리 함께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나나와 따뜻한 물이 왜 그렇게 효과가 좋을까요? 여기엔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바나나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그 중에서도 수용성 섬유질인 펙틴은 장 속에서 젤처럼 변하면서 굳어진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바나나는 프리바이오틱스, 즉 장내 유익균의 먹이 역할도 해줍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장 속에 좋은 균이 더 활발히 움직일 수 있게 도와준다는 거예요. 유산균을 따로 먹지 않아도 바나나만 잘 드셔도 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따뜻한 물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아침에 찬물 드시는데요. 그건 오히려 장을 수축시킵니다. 따뜻한 물은 장을 편안하게 풀어주고 연동운동을 촉진시켜요. 쉽게 말해 장이 스스로 움직이도록 깨워주는 거죠. 여기서 우리 실제 어르신 사례 하나 더 소개해 드릴게요. 올해 팔십이 세 되신 윤순덕 할머니는요. 오 일에 한 번 겨우 변을 보시던 분입니다. 식욕도 없고 늘 속이 더부룩하다고 하셔서 제가 바나나와 물 조합을 권해드렸죠. 그런데 일주일 뒤 진료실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이거 뭐죠? 눈 뜨면 화장실부터 가요. 이게 몇 년 만인지 몰라요. 지금도 윤 할머니는 이 루틴을 아침마다 지키고 계세요. 식비도 줄고 약도 안 드셔도 되니 참 좋다고 하십니다. 바나나와 따뜻한 물, 정말 단순하지만 강력한 조합입니다. 변비 해결의 첫걸음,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자, 바나나와 따뜻한 물 루틴으로 장을 깨워 주셨다면 이제 장 속을 더 건강하게 해줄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직접 수천 명의 어르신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가장 효과가 좋았던 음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에는 식이섬유뿐만 아니라 장을 부드럽게 움직여주는 천연 효소가 들어 있습니다. 특히 찐 고구마를 껍질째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껍질에 섬유질이 더 많기 때문이죠. 둘째는 요거트입니다. 유산균이 풍부해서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고 변비 해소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설탕이 들어간 가공 요거트보다는 플레인 요거트를 고르시는 게 좋아요. 셋째는 미역국입니다. 의외라고요? 하지만 미역에는 점액질 성분인 알긴산이 풍부해서 장이 마찰 없이 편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뜨끈하게 끓인 미역국 한 그릇은 수분 보충도 돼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훌륭하죠. 이 세 가지 음식은 소화가 잘 되고 장을 자극하지 않으며 꾸준히 먹을수록 효과가 쌓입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면 고구마와 요거트 조합은 점심에, 미역국은 저녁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먼저 점심시간에는 하루 중 장의 운동이 가장 활발할 때입니다. 이때 섬유질이 풍부한 고구마와 유익균을 공급해주는 요거트를 함께 섭취하면 장이 받아들이는 힘이 좋아서 변을 부드럽게 만들고 배출도 원활해집니다. 또한 고구마와 요거트는 포만감도 높아서 과식을 막아주고 장내 유해균 억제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저녁엔 미역국이 제격입니다. 하루 동안 지친 위장과 장을 따뜻하게 풀어주는 역할을 하며 수분도 충분히 공급돼 변이 굳지 않게 도와줍니다. 게다가 따뜻한 국물 한 그릇이 어르신들의 심신을 편안하게 만들어줘 잠자리에도 도움이 되죠. 이렇게 시간대별로 음식을 잘 나눠 드시면 장 건강이 훨씬 빨리 회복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조합으로 실제 효과를 본 분도 계십니다. 부산 해운대에 사시는 칠십육 세 최명자 어르신은 이 루틴을 이 주간 실천하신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배가 아침 저녁으로 시계처럼 돌아가요. 이제 화장실 가는 게 걱정이 안 돼요. 최 할머니는 평소에도 변비약에 의존하시던 분이었습니다. 약을 끊으면 또 막히고 또 먹고 그 악순환에 지쳐 계셨죠. 그러던 어느 날 방송을 통해 바나나와 따뜻한 물, 고구마 요거트, 미역국 식단을 접하고 이거라면 내 몸에도 무리가 없겠다 싶어 시도하셨다고 합니다. 아침엔 바나나에 물 한 잔, 점심엔 고구마, 저녁엔 미역국. 지금은 이 루틴이 제 하루를 움직이는 동력 같아요. 무엇보다 약 안 먹고도 속이 편하다는 게 참 고마워요. 최 할머니는 그 후로도 매일 아침 친구들에게 이 식단을 전파하고 계십니다. 경로당에선 변비 해결 전도사라는 별명까지 생겼다네요. 서울 은평구에 사시는 팔십일 세 김재분 어르신도 기억에 남는 사례입니다. 평소엔 화장실 가는 게 제일 큰 걱정거리 라고 하실 정도로 일주일에 한 번, 그것도 힘들게 다녀오셨죠. 딱딱하고 굳은 변 때문에 치질까지 겪으셨던 분인데 제가 알려드린 루틴을 두 달 동안 성실히 실천하셨습니다. 아침 바나나와 따뜻한 물, 점심 고구마와 플레인 요거트, 저녁엔 미역국으로 마무리하는 식단이었죠. 두 달 뒤 다시 뵈었을 때 어르신 표정부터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지금은 매일 아침 눈 뜨면 자연스럽게 화장실부터 가요. 이제 화장실에 오래 앉아 있는 일도 없고 피도 안 나요. 진짜 고맙습니다. 그 말씀을 들을 때 저도 울컥했습니다.
몸이 편해지니 얼굴도 밝아지고 삶의 활력까지 되찾으셨다며 경로당에서 본인 루틴을 종이에 써서 나눠주신다는 어르신. 정말 단순하지만 꾸준함이 기적을 만든다는 걸 다시 느꼈습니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아주 쉬운 루틴입니다. 이제 다음 파트에서는 변비를 더 악화시키는 절대 피해야 할 음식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놓치지 마세요. 자, 여기까지 보셨다면 장을 깨우고 도와주는 음식은 아셨죠? 하지만 반대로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이 음식들을 드시면 효과가 뚝 끊깁니다. 첫 번째는 가공식품입니다. 소시지, 햄, 어묵, 컵라면, 빵류 등 이런 음식들엔 식이섬유가 거의 없고 트랜스지방과 방부제, 나트륨이 가득해 장을 딱딱하게 만들고 연동운동을 방해합니다. 두 번째는 카페인 음료입니다. 나는 커피 없으면 못 살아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카페인은 위를 자극해 일시적으로 화장실을 가게 만들지만 장기적으로는 장 점막을 자극해 장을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게다가 커피에 설탕이나 프림까지 넣으면 더 큰 문제예요. 세 번째는 과도한 육류 섭취입니다. 특히 기름기 많은 삼겹살, 갈비탕, 튀김류 이런 음식은 소화가 느리고 장에서 오래 머무르며 변을 단단하게 만들어요. 칠십구 세 장정순 어르신이 계십니다. 이분은 일주일에 세 번씩 삼겹살을 드시며 왜 이렇게 속이 더부룩하냐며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처음 진료실에 오셨을 땐 아랫배가 항상 답답하고 더부룩해서 밤에 잠도 잘 못 주무신다고 하셨어요. 화장실도 삼 일에 한 번 겨우 가시니 외출이 두려우실 정도였죠. 그런데 식단을 바꾸시고 나서 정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삼겹살 대신 채소 위주의 식단으로 특히 점심마다 고구마와 요거트를 드시고 저녁엔 뜨끈한 미역국으로 마무리하는 루틴을 추천드렸습니다. 처음엔 에이, 고기 먹어야 힘나지 라며 고개를 저으셨지만 딱 일주일만 실천해 보자고 말씀드렸죠. 그 결과 일주일 만에 삼 일에 한 번 보던 변이 매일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 이게 뭐라고. 몸이 가벼우니까 사람도 달라진 기분이에요. 그날 장 어르신은 웃으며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지금까지 드린 음식 이야기들 어렵게 느껴지셨다면 걱정 마세요. 제가 어르신들께 쉽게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장을 꽉 막아버리는 음식들 꼭 피하셔야 합니다. 소시지, 햄, 어묵, 빵 같은 가공식품은요. 기름지고 섬유질은 없고 소금이 많이 들어있어서 장을 딱딱하게 굳게 만들어요. 변이 딱딱해지고 잘 안 나옵니다.
커피나 에너지 음료 너무 자주 드시면 처음엔 배가 살살 아프면서 나올 것 같지만 오히려 장을 지치게 만들어요. 나중엔 안 나와요. 그리고 삼겹살, 갈비탕, 튀김류처럼 기름기 많은 고기들 너무 자주 드시면 변이 장 안에 오래 머물고 점점 딱딱해집니다. 다시 말해 입에는 맛있어도 장엔 고생이 되는 음식들입니다. 이제부터라도 조금씩 줄여보세요. 내 장이 숨을 쉴 수 있게요. 혹시 지금 냉장고 안에 이 음식들 가득하다면 당장 줄이셔야 합니다. 아니면 지금까지 쌓아온 건강 습관이 물거품이 될 수도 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나나와 따뜻한 물, 좋은 음식들을 실천에 옮기기 위한 하루 루틴 삼 단계를 알려드릴 거. 이건 제가 직접 만든 골든 루틴입니다. 일 단계 기상 직후 공복 루틴. 아침 칠 시 기상하자마자 바나나 한 개를 꼭꼭 씹어 먹습니다. 껍질까지 벗기기 귀찮다면 반으로 쪼개 드셔도 됩니다. 바로 미지근한 물 한 잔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를 천천히 마십니다. 이 조합이 장을 부드럽게 깨워주는 데 가장 중요합니다. 이 단계 식사 시간 루틴. 점심엔 고구마와 요거트를 함께 드세요. 고구마는 찐 고구마가 좋고 요거트는 무가당 플레인으로 선택해 주세요. 저녁엔 따뜻한 미역국 한 그릇으로 마무리하세요. 이 식단은 장 건강과 수분 보충에 탁월합니다. 삼 단계 자기 전 마사지 루틴. 저녁 구 시 이후엔 손바닥을 비비며 장 부위를 시계 방향으로 오 분간 마사지해 주세요. 따뜻한 물에 수건을 적셔 배에 십 분간 올려두는 것도 좋습니다. 이 루틴만 매일 반복하셔도 화장실 가는 시간이 달라질 겁니다. 이 루틴으로 삼 주 만에 변비에서 해방된 팔십사 세 임순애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젠 아침이면 시계처럼 화장실을 갑니다. 속이 시원하니 하루가 가벼워요. 지금부터라도 이 루틴 꼭 실천해 보세요. 효과는 여러분 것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많이 전해드렸습니다. 바나나와 따뜻한 물로 장을 깨우는 아침 루틴, 변비에 좋은 고구마, 요거트, 미역국 식단, 배 마사지와 온찜질로 장을 부드럽게 하는 자기 전 루틴, 무엇보다 중요한 습관을 바꾸는 힘. 이것만 삼 주 실천해 보세요. 제가 장담합니다. 약 없이도 변비 해결 가능합니다.
이게 뭐 별거야? 하실 수 있지만 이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모여서 여러분의 일상을 바꿉니다. 화장실 가는 게 더는 두려움이 아니라 하루의 시작이 되고 삶의 활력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주변의 화장실 문제로 고민하시는 분들께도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잠만 잘 자도 장이 깨끗해지는 특별한 수면 루틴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편안한 노후를 위해 저는 언제나 이 자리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